안녕하십니까, 파이코인입니다. 전일 저녁 비트코인을 비롯한 알트코인들이 아주 큰 폭의 조정이 나왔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중국에서 가상화폐에 대한 규제를 하겠다 하여 비트코인을 비롯하여 많은 알트코인들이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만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긴 아랫꼬리를 달기도 하였습니다. 큰 폭의 하락을 하였지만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어 저점 대비 50% 가까이 반등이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굉장히 큰 반등이 나오기도 했죠. 하루 만에요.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전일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한 344만원대 거기서 추가 매수를 하셨다면 충분히 이익을 내고 빠져나올 수가 있는 가격까지 반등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전일 영상에서도 언급한 이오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오스 같은 경우에도 전일 제가 9,440원 1차 매수 가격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더 널찌면 널찌는 대로 추가 매수 가능하다 말씀드렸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이나 이더리움보다는 반등이 약하지만 전일 아래꼬리 달고 지금 반등 중에 있습니다. 많은 가상화폐들이 눌림 그리고 깊은 조정을 받았지만 그 중에 스팀 달러라는 종목은 전일 하루 저점 대비 더블이 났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저점 대비 더블 가까이 났습니다. 물론 이게 전일 같은 경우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나만의 진입 기준이 없다면 하루만에 더블을 가도 하루만에 200%가 가도 나만의 진입 기준이 없다면 여기 들어가서 수익을 얻었다 하더라도 이거는 내 것이 아니죠. 전일 이더리움 클래식이나 이더리움, 이오스 같은 경우 나만의 매수 진입 포인트에서 진입을 하였다면 그렇게 요동을 치는 시장에서도 손실을 보지 않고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가격 제한이 30%로 걸려있기 때문에 하루만 해도 큰 손실이 이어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가상화폐 시장은 가격 제한폭이 없습니다. 하루 만에 50% 폭락할 수도 있고요. 50% 반등할 수도 있고요. 70%가 떨어질 수도 있고 200%, 300%도 갈 수가 있습니다. 하루 만에. 그러니까 리스크 관리는 가상화폐 시장이 더 어렵습니다. 가격 제한폭이 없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꼭 나만의 진입 포인트가 있어야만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롱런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두 번 수익 나는 거야. 들어가서 손실이 나면 버텼는데 뒤돌아보니까 수익이 나 있더라. 이거는 실력이 아니거든요. 항상 나만의 진입 포인트가 있어야 됩니다. 꼭 나만의 그 진입 포인트를 만드셔가지고 가상화폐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을 힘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노력하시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아무 위험 없이 채굴이 가능한 아무 비용도 들지 않습니다. 파이코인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왼쪽 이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셔 가지고 많이 채굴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올 연말 좋은 소식이 있을 것입니다. 아무 비용이 안 드니까요. 무위험 하이 리턴입니다. 꼭 가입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